이번 2017학년 수능 수학 영역에서 시험지 폰트가 숫자와 영어 알파벳 구별이 힘들어 많은 오답자가 발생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다른 영역 시험지보다도 알아보는데 중요한 수학 영역에서 숫자와 영어 알파벳이 작고 비슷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고 30번 문제가 특히 킬러 문항으로 뽑혔는데요. 초고도 근시와 난시가 있음에도 역대급 불수능에서 수능 만점 받은 이모군의 수능용 안경 착용으로 역차별 논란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모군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시력이 안 좋아서 고등학교 1학년까지만 하더라도 컴퓨터, 책, 스마트폰 등 가까운 거리에서 뭔가를 볼 때 30분 이상 보면 눈이 피로하더라고요. 특히 뒷번호 문제를 풀 때 눈이 흐릿해지면서 정답 보기 중에 비슷하게 보이면 오답을 골라 틀리는 경우 때문에 1등급을 못 받는 경우가 많았어요. 눈영양제랑 한약도 먹어보고 여러 곳의 안과와 안경원을 다녀서 수백만 원을 사용했지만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소개받은 논현을지 안경에 가서 제 눈의 증상을 해결할 컨설팅을 받고 수능 안경을 맞췄더니 처음 1, 2주는 어색했지만 전보다 선명하고 오래 집중해서 볼 수 있고 특히 글자가 겹치다가 블러 보이는 증상이 개선됐어요. 그 뒤로 3개월마다 시력 검사를 받으며 미세 조정하며 안경 렌즈를 교체하니 아주 편하고 눈 스트레스에서 해방됐어요.
이처럼 이모군의 사례처럼 초고도 근시와 난시에다가 눈피로 그리고 글자 겹침 현상에 도움되는 수능 안경의 중요성에 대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NEBS 방송 박안경 앵커입니다. 논현을지 안경에서는 유치원생부터 고등학교 입시 수험생뿐 아니라 대학교 대학원생까지 다양한 환경에 맞게 시력에 최적화되고 편안한 안경을 추천 컨설팅하고 있는데요. 이 렌즈는 개인 맞춤 제작으로 일주일을 기다려야 하니 예약 방문해서 맞춰보시기 바랍니다.